할렐루야, 오전 전도사입니다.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뀐 것처럼 에서 이름도 에돔으로 바뀝니다. 에돔은 에서의 별명이었습니다. 이 별명은 에서가 붉은 팥죽을 먹고 장자권을 양도한 사건에서 유래했습니다. 에돔의 기원은 야곱과 에서 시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에서의 장자권을 탈취한 야곱을 미워한 에서의 분노가 민족적으로 그대로 계승되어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참으로 뼈아픈 갈등 구조가 계속됐습니다. 같은 핏줄이 흐르는 형제 나라이면서도 이스라엘과 하나 될 수 없었던 에돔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바벨론과 앗수르의 포로로 끌려가는 것을 지켜보면서도 수수방관하며 아무런 도움을 주지 않았고 오히려 대적들과 한편이 되어 이스라엘을 압제하고 심지어 노예로 백성들을 끌고 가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오늘은 에돔의 기원으로 성경을 배워요 오 전도사와 함께 하시겠습니다. 에서 곧 에돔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에서가 가나안 여인 중 헷 족속 엘론의 딸 아다와 히위 족속 시브온의 딸인 아나의 딸 오홀리바마를 자기 아내로 맞이하고 또 이스마엘의 딸 느바욧의 누이 바스맛을 맞이하였더니, 하나님께서는 족보를 굉장히 귀중하게 여기십니다. 이 족보는 민족의 뿌리뿐 아니라 구원의 줄기를 역사적으로 증명해주는 귀한 것입니다. 오늘은 에돔의 족보입니다. 에서는 세 아내를 취하였습니다. 그 중에 에서는 가나안 여인 중에서 아내를 그것도 둘씩이나 취하였습니다. 헷 족속 아다와 히위 족속 오홀리바마를 아내로, 그의 아내들은 필경 우상 숭배적이고 불경건한 자들이었을 것입니다. 에서는 매사를 자기 뜻대로 행하며 살았습니다. 가나안 여인들과 결혼함으로 말미암아 에서는 완전히 세속적으로 우상의 문화 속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에서의 무분별한 결혼은 부모를 더욱더 실망시키고 근심을 더해주는 결과를 초래하였습니다. 가만히 보니 자기 아내들이 아버지한테 잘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아버지에게 잘 보이고자 이번에는 가나안 여인이 아닌 큰 아버지 이스마엘의 딸을 아내로 삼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해결책은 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사 절과 오 절에 에서와 가나안 여인들 사이에 태어난 자녀들이 거론됩니다. 아다는 엘리바스를 에서에게 낳았고 바스맛은 르우엘을 낳았고 오홀리바마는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들들이요 가나안 땅에서 그에게 태어난 자들이더라.
에서는 세 아내를 통하여 다섯 아들을 낳아 번창합니다. 에서는 일찍부터 이삭을 떠나 세일에서 생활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다시 야곱과 완전히 분리하여 세일로 떠나갔으니 이로써 언약의 주요 내용 가운데 하나인 가나안 땅에 대한 주권은 별다른 저항을 일으키지 않고 야곱의 후손에게 주어지게 되었습니다. 성경은 아브라함과 롯이 그랬던 것처럼 이 두 사람의 소유가 너무 풍부하여 한 땅에 거할 수 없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 가축과 자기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음이러라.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그들의 가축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더라. 이에 에서 곧 에돔이 세일산에 거주하니라. 결국 에서가 거주한 땅은 에돔이라고 하는 땅이 되었고 세일산 부근에서 정착하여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세일산은 요단강 동편으로 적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인 가나안 맞은편에 있습니다. 한편 가나안의 시온산이 언약의 땅을 상징한다면 세일산은 에돔을 대표하는 산으로서 이방인의 요새를 의미합니다. 에서는 주변의 여러 부족들을 힘으로 정복하고 하나의 왕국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에서의 후손은 자연히 다른 부족들과 섞이게 되었고 자연스럽게 다른 부족들도 모두 에돔 족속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에서와 야곱은 한 아버지 한 어머니에게서 거의 동시에 쌍둥이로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부모님에게 순종했느냐 그렇지 않았느냐에 따라 하늘과 땅의 차이로 갈라지게 됩니다. 야곱은 하나님을 찾는 영적인 사람이며 에서는 하나님에 대해 무지했으며 육적인 사람으로 살았습니다. 에서가 야곱과 갈리게 된 표면적 이유는 소유의 풍부로 인한 목초지 부족 때문이었지만 근본적인 동기는 이삭을 통해 이미 계시되었던 하나님의 섭리 때문이었습니다. 즉 이미 하나님은 영원전부터 야곱에게는 가나안 땅을, 에서에게는 세일산지를 기업으로 주시려고 작정하셨습니다. 세일산에 있는 에돔 족속의 조상 에서의 족보는 이러하고 창세기 삼십육 장 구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 에서의 자손들에 대한 세 아내와 다섯 아들과 열네 명의 족장의 족보가 기록되었습니다. 에서의 처자들의 이름을 다시 반복하는 이유는 세일산 정착 이후에 얻게 된 손자들을 소개하기 위해서입니다.
그중 특별히 십이 절에 엘리바스의 첩 딤나가 그에게 아말렉을 낳았다고 증거합니다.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의 첩 딤나는 아말렉을 엘리바스에게 낳았으니 십육 절도 엘리바스의 자손 중에 아말렉 족장을 언급합니다. 고라 족장, 가람 족장, 아말렉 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엘리바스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아다의 자손이며, 이 아말렉은 이스라엘의 역사에 이스라엘의 원수로 등장하는 족속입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에 보시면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와 광야를 지날 때 아말렉 족속은 광야 생활로 피곤했을 이스라엘에게 싸움을 걸어왔고 르비딤에서 이스라엘과 싸웠습니다. 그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겼지만 그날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그러므로 모세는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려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는 아말렉의 이름을 천하에서 도말할지니라고 말하였고, 후에 하나님은 사울에게 아말렉을 다 없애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아내들을 제쳐두고 이례적으로 엘리바스의 첩 딤나의 이름을 기록한 이유는 훗날 이스라엘 민족을 크게 괴롭힌 아말렉 족속이 바로 그녀의 소생으로부터 시작되었음을 밝힘과 동시에 그들이 에돔족으로부터 이탈하여 한 민족을 이루게 된 동기가 서자 출신이었기 때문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에서 자손들의 이름만 기록하였을 뿐 저들의 행적이나 역사가 전혀 서술되지 않는 이유는 모세의 기록 관점이 구속사적 측면에서 언약 백성에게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언약의 울타리 밖에서 벌어지는 사건에는 관심을 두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측면에서는 에서의 자손들이 인류 역사에 이바지한 위대한 업적이 없다는 사실을 간접적으로 시사해주고 있습니다. 이십 절부터 삼십 절까지는 에서의 자손의 명단에 호리 족속의 세일 가문의 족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호리란 구멍이나 동굴을 의미합니다. 석회암 동굴 속에 살았던 족속들이며 세일의 원주민이었던 이들은 아브라함 시대의 엘람왕 그돌라오멜에 의해 일 차 정복당하였고 훗날 에서의 자손에 의해 추방당하거나 남은 자들은 에돔 족속에게 예속되어 동화되고 말았습니다. 한편 에서의 아내가 된 오홀리바마 역시 이 호리 족속이었습니다. 에서는 아마도 산악지대인 이 땅을 전쟁을 통하여 점령하였거나 아니면 거주민 호리 족속과의 통혼을 통하여 점차 자신과 후손의 거주지로 차지해 나갔을 것입니다.
시브온의 자녀는 아야와 아나며 이 아나는 그 아버지 시브온의 나귀를 칠 때에 광야에서 온천을 발견하였고, 온천을 발견했다는 것은 성경에 기록된 호리 족속의 유일한 세상 업적입니다. 이것은 성경이 철저히 영적인 가치에 그 기록 비중을 두고 있다는 사실을 암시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왕을 다스리던 왕들은 이러하니라. 창세기 삼십육 장 삼십일 절부터 사십삼 절은 에돔 왕과 그 족장들에 관해 기록되었습니다. 야곱의 후손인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할 때 에서의 후손인 에돔 족속은 독립된 국가로 어엿한 왕정 체계를 갖추고 있었으며, 에서는 야곱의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종살이하고 있을 때에 벌써 세일산의 왕이 되었습니다. 사울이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뽑히기 아주 훨씬 이전에 이미 여덟 명의 왕들이 존재했다는 기록은 삼십구 절에서 끝이 납니다. 뒤를 이어 에서에게서 나온 열한 명의 족장들이 사십 절부터 사십삼 절에 나옵니다. 사십삼 절 후반에 에돔 족속의 조상은 에서더라는 역사적인 에돔족에 대한 소개를 마무리 짓는 부분입니다. 인간을 왕으로 삼은 에돔이 처음에는 영원할 듯 싶었지만 수천 년이 지난 지금에는 역사에서 흔적조차 찾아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후 에서 자손에 대한 빛나는 기록은 찾아볼 수 없으며 단지 이스라엘을 괴롭히다가 멸망해간 그들의 슬픈 역사만이 조금 언급되었을 뿐입니다. 어떤 면에서 에서는 이삭에게서 받은 축복으로 인하여 세상에서의 성공을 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에돔 족속은 그러한 영광이 그렇게 오래 가지 않았습니다. 에서의 생애와 그 후예가 삼십육 장에 서술된 이유는 에서를 축복한 하나님의 예언이 성취되고 있음을 보여주기 위함이자 언약의 땅 가나안을 중심으로 펼쳐지는 선민과 비선민의 역사를 대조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들은 번성하여 에돔 왕국을 건설했지만 그들의 종말은 결국 죽음이었습니다. 에돔의 왕들은 누가 죽고 다른 누군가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라는 말이 반복됩니다. 브올의 아들 벨라가 에돔의 왕이 되었으니 벨라가 죽고 요밥이 죽고 후삼이 죽고 하닷이 죽고 삼라가 죽고 사울이 죽고 악볼의 아들 바알 하난이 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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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니라 기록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신약 성경 마태복음 일 장의 기록 가운데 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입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갈 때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으니라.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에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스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리아김을 낳고 엘리아김은 아소르를 낳고 아소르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훗을 낳고 엘리훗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주님의 족보 안에는 낳고 낳고 낳으리라의 이야기가 계속되었지 죽고 죽고 죽으리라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야곱이 받은 축복과 에서가 받은 축복의 차이는 분명하게 드러났습니다. 에서의 축복은 잠시였고 야곱의 축복은 영원한 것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불신자들의 축복은 잠시 잠깐일 뿐이고 성도의 축복은 영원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왕이 되기를 추구하지 말고 영원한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왕노릇하는 것을 바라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마무리합니다. 성경은 진실한 증거의 책이며 역사적인 책입니다. 성경에 족보를 기록한 목적은 조상이 어떤 분인 줄 알고 그것을 거울 삼아 교훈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선택된 민족이라는 자부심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방인들을 멸시하는 폐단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태도는 하나님의 뜻을 오해하였기 때문에 생긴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단순하게 아브라함의 후손인 이스라엘 백성만 구원하시려고 뜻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해서 한 민족을 이루시고 그 민족을 통해서 세상 구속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출생되게 하심으로 결국에는 온 세상을 구원하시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을 통하여 이스라엘 역사 밖에 있었던 사람, 보편 인류들도 자연적인 출생의 역사가 계속되고 있음을 에서의 후손을 기록함으로 보여줍니다. 성경의 주관심은 선택된 이스라엘에 대한 것이지만 성경은 또 노아의 세 아들들과 롯과 이스마엘과 그리고 에서의 자손에 대해서까지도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계의 모든 민족, 모든 나라의 역사는 하나님의 작정 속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다니엘서가 증거하는 대로 하나님은 이스라엘뿐 아니라 온 세계의 모든 나라들을 주관하시는 주권자이시며 때가 되어 하나님의 관심이 온 세계에 흩어져 있는 택하신 자기 백성에게 있음이 증거되었습니다. 너는 에돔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그는 네 형제임이니라. 애굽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네가 그의 땅에서 객이 되었음이니라. 그들의 삼 대 후 자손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있느니라. 아멘.